건강보험 부당이득금 반환이 어려운 경우 파산이나 면책 신청은 가능합니다. 다만 이는 법적인 절차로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. 파산 신청을 통해 채무를 면제받을 수 있지만 건강보험 부당이득금 반환과 관련된 채무는 면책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. 이에 대해 보다 구체적인 법률 상담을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. 법원은 신청인의 경제적 상황과 반환 의무의 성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므로 충분한 법적 준비가 필요합니다.